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트라이아웃 현장에서 모두를 놀라게 한 두 선수, 선성권과 강동우의 진짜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한 방송 출연자가 아니라 이들이 어떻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를 끝까지 따라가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경기도 고양에 위치한 국가대표 야구 훈련장, 케이비오가 주최하는 신인 드래프트 트라이아웃이 열리던 날, 총 열다섯 명의 선수가 모였습니다. 이 무대는 엘리트 시스템 밖에서 야구를 해온 선수들이 프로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단 하루의 기회였습니다. 대부분은 고교, 대학, 프로에서 이탈한 이력의 선수들. 그러나 그 명단 속에는 예상치 못한 이름 두 개가 있었습니다. 바로 불꽃 같은 투구로 이름을 알린 선성권, 그리고 대만과 독립리그를 거쳐 돌아온 외야수 강동우였습니다. 현장은 술렁였습니다. 저 선수들이 왜 여기에 있지? 누군가의 짧은 탄식이 곧 질문으로 번졌습니다. 단순히 방송에서 얼굴을 알린 선수들이 구경하러 온 것일까? 아니면 진짜 프로로 인정받을 준비가 된 걸까? 이 의문은 단지 두 명의 이야기에서 시작되었지만 곧 한국 야구 시스템 전체를 되묻게 하는 화두로 바뀌었습니다. 선성권은 백구십칠 센티미터, 백십사 킬로그램의 거구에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속구를 던질 줄 아는 투수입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정규 엘리트 시스템에 속하지 못했습니다. 리틀 야구를 그만둔 뒤 아마추어 동아리에서 다시 야구를 시작했고 오직 열정으로 공을 던졌습니다. 그의 이름이 대중에게 알려진 첫 무대는 예능 프로그램 제이티비씨 최강야구였습니다. 비선출 출신으로도 백사십 킬로미터대의 직구를 뿌리며 주목을 받았고 김성근 감독 아래 정식 선수들과 경쟁하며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방송은 그의 장점뿐 아니라 멘탈 흔들림 같은 약점까지도 모두 기록해버렸습니다. 반면 강동우는 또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한국에서 전문대를 중퇴한 뒤 대만의 우펑과기대로 떠났습니다. 이후 돌아와 독립리그 화성코리오 소속으로 뛰며 이천이십사 시즌 타율 영 점 사에 달하는 성적으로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엘리트에서 밀려난 패배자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개척한 도전자였습니다. 이 시점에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세요. 트라이아웃은 냉정합니다. 투수에게는 불펜에서 단 열 개의 공, 타자에게는 몇 차례 타격 기회, 수비는 제한된 동작 확인으로 평가가 끝납니다. 그 짧은 순간에 실력을 온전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한 인간의 가능성을 가려버리는 제도적 장벽일까요? 스카우터들은 작년보다도 약하다, 눈에 띄는 선수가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가능성보다는 리스크가 크게 보이는 냉정한 평가였습니다. 그렇다면 선성권과 강동우는 애초에 이 무대에서 살아남기 어려운 운명이었을까요? 아니면 이 제도가 그들의 가능성을 보지 못하도록 만들어진 것일까요?
이 질문은 단지 두 선수에게만 던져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껏 엘리트 루트만이 당연시된 한국 야구 시스템 전체에 대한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 하루의 시험대에서 단 몇 분의 기록만으로 한 선수의 인생이 판가름 나는 이 현실이 과연 공정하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지금이야말로 시스템이 변해야 할 시점일까요? 선성권의 등장은 단순한 화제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번도 시스템에 선택받지 못한 선수였지만 이미 프로급 신체 조건을 갖춘 거대한 투수였습니다. 백구십칠 센티미터의 키와 긴 팔, 그리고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넘는 강속구. 여기에 너클커브라는 특이 구종까지 더해지며 스카우터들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방송을 통해 드러난 불안정한 제구와 멘탈 문제는 그를 평가하는 과정에서 큰 약점으로 꼽혔습니다. 결국 그는 엘리트 출신이 아니기에 더 많은 편견을 짊어지고 마운드에 서야 했습니다. 반대로 강동우의 스토리는 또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엘리트 루트를 밟다 중도에 이탈했지만 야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만으로 건너가 우펑과기대에서 다시 야구를 붙잡았고 그곳에서 축적한 경험을 토대로 돌아와 독립리그에서 타격왕에 올랐습니다. 타율 영 점 사라는 성적은 그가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라 검증된 실력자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제도 밖에서 길을 개척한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야구 성적을 넘어선 메시지를 던집니다. 패배자가 아니라 개척자, 시스템이 버린 선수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만든 선수. 바로 이 점이 강동우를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라이아웃의 본질은 냉정함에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투구, 단 몇 차례의 타격으로 모든 게 결정됩니다. 불펜에서 열 개의 공을 던지는 동안 선수는 자신의 기량을 증명해야 하고 타자는 단 몇 번의 스윙으로 미래를 결정지어야 합니다. 수비 또한 제한된 몇 차례의 동작으로 판가름 나죠. 이 짧은 순간에 보여줄 수 있는 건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스카우터들의 시선은 그 일부를 근거로 즉각적인 판단을 내립니다. 즉시 전력감인가 아닌가, 가능성은 뒷전으로 밀리고 당장 일 군에서 뛸 수 있는지 없는지가 기준이 됩니다. 바로 여기에서 질문이 시작됩니다. 선성권과 강동우는 왜 여기에 있어야만 했을까요? 혹은 그동안 왜 이런 선수들이 여기에 없었던 걸까요? 단지 엘리트 루트가 아니었다는 이유만으로, 방송에 얼굴을 비추었다는 이유만으로, 혹은 해외에서 돌아왔다는 이유만으로 이들이 배제되어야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한국 야구가 가진 편견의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시대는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일한 루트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데이터와 기록도 중요하지만 서사와 성장 또한 무시할 수 없는 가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양성을 인정하는 흐름이 스포츠 전반에 퍼지고 있습니다. 선성권은 오랫동안 외면당한 거인이었고 강동우는 제도 밖에서 실력을 증명한 전사였습니다. 그들이 이 무대에 서 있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로 지금이야말로 케이비오가 그들을 받아들여야 할 차례이기 때문입니다. 이 선수가 왜 여기에 있지? 라는 질문은 사실 한국 야구 시스템이 가진 기준을 드러내는 가장 날카로운 물음이었습니다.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지금까지 이런 선수가 여기에 없었을까? 라는 물음으로. 이 순간 우리는 야구를 둘러싼 오래된 통념을 다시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단 하루, 단 몇 분의 무대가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제도와 편견, 그리고 변화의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성권과 강동우 같은 선수가 트라이아웃 무대에 서는 것은 예외적 상황일까요? 아니면 이제는 당연해져야 할 새로운 흐름일까요? 트라이아웃의 날, 선성권은 연천 미라클 유니폼을 입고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그의 체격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넓은 어깨와 길게 뻗은 팔, 그리고 공을 쥐는 순간 느껴지는 압도감은 현장에 있던 이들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투구는 묵직한 직구로 포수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두 번째 공은 더 강했지만 제구는 다소 흔들렸습니다. 너클 커브를 시도했으나 완성도는 아직 미흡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확실히 느껴지는 것은 잠재력이었습니다. 미완의 원석 같았지만 다듬을 수 있다면 훨씬 더 큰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임이 분명했습니다. 강동우는 조용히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묵직한 집중력이 느껴졌습니다. 준비 동작은 간결했고 배트는 정확하게 공을 겨냥했습니다. 몇 차례의 타격에서 그는 단 한 번도 헛스윙하지 않았습니다. 공은 모두 정확히 맞아 나갔고 스카우터들의 메모장에는 컨택 능력 양호라는 짧은 기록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직접 본 이들은 달랐습니다. 그의 눈빛과 타격 자세에서 이 선수는 진짜 야구를 알고 있구나 라는 묘한 울림을 받았습니다. 기록으로는 남지 않지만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트라이아웃은 본질적으로 잔혹한 무대입니다. 관중의 환호도, 방송에서 쌓은 인지도도, 팬덤의 지지도 모두 무력해집니다. 남는 것은 오직 공 하나, 스윙 하나뿐입니다. 선성권의 투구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그 잠재력은 확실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강동우의 타격은 화려한 홈런이 아니었지만 단단하고 흔들림 없는 스윙이 그의 강점이었습니다. 둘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 속에서 평가받아야 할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장의 분위기는 냉정했습니다. 일부 스카우터들은 즉시 전력감이 부족하다는 말로 그들의 가능성을 축소했습니다. 당장 일 군 무대에 투입할 수 없는 선수라면 굳이 지명할 필요가 없다는 논리였습니다. 하지만 야구가 언제부터 당장의 결과만을 보는 스포츠였던가요? 성장의 여지와 잠재력, 그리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태도야말로 미래를 결정짓는 요인일 텐데 그들의 눈은 거기에 닿지 못했습니다.
선성권과 강동우의 공통점은 실패를 끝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엘리트 시스템에 선택되지 못했어도, 해외에서 낯선 길을 걸었어도, 예능 무대에서 편견을 받았어도 두 선수는 다시 야구를 붙잡았습니다. 한 번의 탈락으로 멈추지 않고 다시 돌아와 기회를 찾았습니다. 바로 그 도전 정신이야말로 이들의 진짜 무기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트라이아웃에서 탈락한 선수를 실패자라고 불러야 할까요? 아니면 끝까지 길을 찾는 이들이야말로 진짜 야구인일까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한 선수도 처음엔 트라이아웃에서 지명받지 못했지만 독립리그에서 꾸준히 경기를 치르며 다시 돌아왔고 결국 케이비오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이처럼 트라이아웃은 끝이 아니라 다른 문으로 이어지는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성권과 강동우가 이 무대에 선 것은 단순한 기회가 아니라 시대의 변화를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 하루의 시험대에서 보여준 이들의 모습, 그것을 실패로 기억해야 할까요? 아니면 끝없는 도전의 서막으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트라이아웃 현장에서의 짧은 순간은 냉정했습니다. 선성권의 공은 스피드와 파워로 주목받았지만 제구 불안정과 완성되지 않은 변화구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스카우터들의 눈에는 미완이라는 평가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의 신체 조건은 누구도 쉽게 외면할 수 없는 희소 자원이었습니다. 백구십칠 센티미터의 거대한 프레임, 강속구의 잠재력, 그리고 경기 경험 속에서 단련된 투지. 이런 점들은 오히려 왜 이 선수를 이제야 발견했을까라는 아쉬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강동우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그의 타격은 단단했습니다. 큰 홈런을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정확하고 흔들림 없는 컨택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대만에서의 경험, 독립리그에서 쌓은 기록이 그를 흔들리지 않는 선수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스카우터들은 냉정하게 기록만을 보았습니다. 특출나지 않다. 즉시 전력감으로는 부족하다. 그 순간 성장 가능성은 가려지고 당장의 성과만이 평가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트라이아웃의 현실입니다. 선수들의 수년간의 노력은 단 몇 초 만에 숫자로 환산됩니다. 구속, 타율, 수비 동작, 그리고 이 숫자들이 미래를 좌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숫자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이지만 동시에 성장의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트라이아웃에서 지명받지 못했지만 독립리그나 해외 무대에서 다시 기회를 잡아 케이비오에 입성한 선수들이 있다는 사실을요. 한화 이글스의 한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그는 트라이아웃에서 외면당했지만 독립리그에서 꾸준히 경기를 소화하며 실력을 입증했고 결국 다시 드래프트 무대에 올라 정식 케이비오 선수로 인정받았습니다. 실패가 끝이 아님을 증명한 사례였습니다. 그렇다면 선성권과 강동우에게도 같은 기회가 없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더 많은 시련을 겪었기에 더 단단해졌습니다. 방송을 통해 얻은 편견, 해외에서의 고독한 훈련, 독립리그에서의 치열한 경쟁, 모든 과정은 이들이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라 진짜 야구인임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다시 던져야 합니다. 이 선수가 왜 여기에 있지? 라는 의문은 사실 선수 개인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한국 야구 시스템의 기준을 드러내는 물음이었습니다. 엘리트 루트를 밟지 않은 선수는 언제나 의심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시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다양성을 중시하는 흐름이 스포츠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고 야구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선성권은 시스템이 외면한 거인이며 강동우는 제도가 밀어낸 곳에서 스스로 길을 개척한 증명자입니다. 그들이 트라이아웃에 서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변화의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들의 도전을 단순한 이벤트로 볼 것인가? 아니면 한국 야구가 변해야 한다는 징표로 받아들일 것인가? 이천이십오 년 트라이아웃 현장은 단순한 테스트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도의 한계와 가능성을 동시에 드러내는 무대였습니다. 선성권과 강동우는 그 무대 위에서 단지 선수로서 존재한 것이 아니라 한국 야구가 가진 구조적 질문을 던지는 상징이었습니다. 선성권은 완성되지 않았지만 원석 같은 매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의 투구는 흔들렸지만 신체 조건과 잠재력은 여전히 압도적이었습니다. 그가 엘리트 시스템에 속했다면 지금보다 훨씬 빨리 성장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도 밖에서 홀로 던져야 했던 공은 오히려 그의 정신력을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방송이라는 특별한 무대에서 주목받았지만 그는 그 이후 묵묵히 실전을 통해 자신을 다듬었습니다. 강동우는 제도 밖을 스스로 선택했습니다. 한국에서 전문대를 중퇴하고 대만의 낯선 무대로 건너갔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에서 그는 다시 배트를 잡았고 결국 돌아와 독립리그 타격왕에 올랐습니다. 타율 영 점 사라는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가 실패를 끝으로 여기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 두 선수의 공통점은 분명했습니다. 한 번의 실패로 정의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탈락과 좌절은 있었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스스로 무대를 만들어냈으며 다시 기회를 쟁취할 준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트라이아웃이 보여준 냉정한 현실은 이들에게 좌절이 될 수도 있었지만 동시에 또 다른 문을 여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독립리그, 해외 무대 혹은 다시 드래프트, 길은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려는 이들이야말로 진짜 야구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야구는 성장의 스포츠입니다. 기록은 현재를 말하지만 성장 곡선은 미래를 예고합니다. 선성권은 거대한 원석으로서 훈련을 통해 제구와 멘탈을 보완할 수 있고, 강동우는 다양한 환경에서 쌓은 경험으로 팀에 새로운 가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들의 배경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기존 시스템이 담아내지 못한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한국 야구가 지금까지 단 하나의 루트만을 정답이라 말해온 것은 과연 옳았을까요? 엘리트 시스템이 흘려보낸 선수들 속에서 오히려 더 단단한 도전자들이 자라나고 있다면 그 기준은 재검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 하루의 시험대에서 보여준 선성권과 강동우의 도전은 단순한 이벤트였을까요? 아니면 한국 야구가 새롭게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는 신호탄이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경기도 고양 국가대표 야구 훈련장. 아침 햇빛은 날카로웠고 바람은 거의 불지 않았습니다. 트라이아웃에 참가한 선수들은 숨죽인 눈빛으로 몸을 풀고 있었습니다. 그들 사이의 선성권은 연천 미라클 유니폼을 입고 등장했습니다. 넓은 어깨와 똑바른 시선. 그러나 주위 스카우터들의 눈빛은 기대보다는 관찰에 가까웠습니다. 저 선수, 방송에서 봤던 그 투수야. 누군가 중얼거렸지만 결국 그 순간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 투수로서 단 몇 개의 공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의 첫 공은 묵직했으나 두 번째 공에서 제구가 흔들렸습니다. 완성도가 부족한 너클커브는 아직 미완성의 투구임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분명히 무언가를 기다리는 가능성이 숨어 있었습니다. 성장의 여지가 명확히 보이는 투수, 그것이 선성권의 현재였습니다. 강동우가 타석에 들어섰을 때 현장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화려한 스윙은 아니었지만 그의 배트는 단단하게 공을 맞췄습니다. 몇 차례의 타격 동안 단 한 번의 헛스윙도 없었고 모든 공은 정확히 정타로 연결되었습니다. 스카우터들은 차분히 메모만 했습니다. 컨택 능력 양호. 그러나 현장에서 직접 본 사람이라면 달리 느꼈을 것입니다. 묵묵하지만 흔들림 없는 그의 자세에서 이 선수는 진짜 야구를 알고 있구나 라는 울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날 트라이아웃이 보여준 장면은 단순한 경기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야구가 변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엘리트 시스템이 아닌 길을 걸어온 선수들이 이제는 당당히 같은 무대에 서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시대의 변화였습니다. 선성권은 학창시절 동아리에서 야구를 시작했지만 지금은 트라이아웃에 당당히 서 있습니다. 강동우는 대만을 거쳐 독립리그에서 기록을 쌓고 돌아왔습니다. 야구는 오랫동안 단일한 루트만을 정답으로 삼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적은 다양한 방식으로 증명될 수 있고 서사와 경험 또한 중요한 자산으로 평가받습니다. 선성권과 강동우는 그 문을 두드린 첫 번째 주인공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드래프트에서 지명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그들의 도전은 이미 수많은 야구 청년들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이지만 동시에 기억의 스포츠입니다. 오늘 이들의 도전을 지켜본 우리는 어떤 기억을 남길까요? 이 선수가 왜 여기에 있지? 라는 물음은 이제 다른 형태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 선수가 여기에 있다는 사실, 그것이야말로 한국 야구가 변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라는 질문으로. 시청자 여러분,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들을 단순히 이벤트로 기억할 것인가, 아니면 변화를 이끄는 상징으로 기억할 것인가. 선성권과 강동우는 단순한 이름이 아닙니다. 그들은 도전과 가능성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습니다. 이 선수들이 여기에 있는 것이 이상한 일인가요? 아니면 이제야 비로소 당연한 일이 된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는 이런 숨겨진 이야기를 계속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끝까지 지켜봐